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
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핫쌤.
뜨쌤입니다. <laughs> 여기 자꾸 하나씩 빠뜨려.
자, 해보세요.
<laughs> 아유, 기죽어. <laughs> 오늘 제가 이 책을 소개할 겁니다.
어. 와, 동생 용돈 뺏기 작전.
네. 혹시 이 책 아세요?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? 내용도 모르시는 거죠?
와, 이거 뭐야, 뭐야.
네.
에, 이렇네. 이 안에서 이게 나쁜 게 막 나오네.
누나 표정 좀 보세요.
누나네, 누나.
이 누나가 제목에서 딱 나오죠?
야, 이거 어떻게 뺏어, 이거.
동생이 이모한테 용돈을 받았는데 그거를 뺏으려고 얘가 계속 동생을 이렇게 구슬르는 그런 거예요.
음, 음. 아,
<laughs>
심리전이구나, 심리전. 야, 이거 뭔지 안다, 이거 뭔지 안다.
그게 너무 귀여운 거 있죠? 이 동생이 5살이고 얘는 9살이에요.
아, 네. 음.
얘가 뭔지 모를 것 같으니까 그 9살 머리로 계속 그 2만 원을 야금야금 뺏으려고 엄청 머리를 써요.
상상된다, 상상된다.
그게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좀 같이 읽어보고 싶다.
음, 음,
너무 귀여운 거예요.
음, 음,
돈 어디 갔어?
음,
돈 이모한테 받은 돈 어디 갔어? 이렇게 해서 이제 엄마한테 혼나고 아빠한테 용돈은 어떻게 쓰는 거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이야기인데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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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게 누나하고 동생이 너무 귀여운데 미치겠는 거예요.
아.
근데 이제 나중에는 그 동생 도움을 받아요. 이 동생한테 역시 내 동생이야 또 이러면서.
형제가 있으면, 그죠?
네.
다 이게 공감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.
네. 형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용돈을 어떻게 써야 된다거나 저학년들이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읽으면 아주 잘 알 것 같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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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요.
이 독후활동을 한 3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봤거든요.
음,
누나 입장에서 동생한테 편지 쓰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하고, 이모가 왜 얘한테는 용돈을 안 줬냐면 이모가 왔을 때 얘는 없었고 동생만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눈앞에 있는 동생에게만 이모가 용돈을 주고 간 거예요.
음. 아이고야.
그래서 자기가 이제 억울하니까 이모한테 전화를 해요.
음, 음,
근데 이모가 바빴는지 전화를 받지를 않았어요. 두 번째 독후활동으로는 이모한테 전화를 했다면 어떤 내용으로 전화를 했을 것 같은지 수민이 이모 해갖고 대화글처럼 이렇게 글을 써봐도 재밌을 것 같거든요. 이모 나야 뭐 누구누구 왜 왔을 때 나 용돈 안 주고 갔어? 왜 동생만 줬어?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모가 뭐라고 뭐 또 할 거고, 이런 식으로 약간 대화체로 써봐도 재밌을 것 같고, 이모가 준 2만 원을 이렇게 쓰고 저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저렇게 쓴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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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걸로 용돈 기입장을 한번 써보는 거예요. <laughs>
아하. <laughs> 할 게 많네. 이 책 읽고.
그게 재밌더라고요.
아, 네.
용돈 기입장을 쓰면 뭐 과자 얼마, 아이스크림 얼마 뭐 이런 식으로 돼요.
음, 음,
근데 나중에 진짜 제로로 쓰거든요, 2만 원을.
형제 있는 집들이 많잖아요.
네.
자기 경험 쓰기. 경험 100% 있거든요. 예를 들면은 엄마가 맛있는 거 사왔는데 그거 혼자 다 먹은 경우.
네.
또 동생과 이게 뺏어 먹으려고 막 온갖 생각 다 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둘째도 만만치 않거든요.
네.
둘째가 이제 큰 애 거 뺏어 먹는 경우 뭐 여러 가지들 사건들이 있잖아요. 요즘에는 또 이렇게 외동도 많잖아요. 그래서 외동은 이제 친구하고 있었던 사건, 그 애들 보면 친구 것도 잘 뺏어 먹는 아이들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도 한번 넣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그쵸.
여러분, 독서하세요.
오늘도 독서하세요.